아, 참! 여러분들 이 행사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은 본 영상의 댓글로 자전거 총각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께 해당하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상품이 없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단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자전거 총각에서 역대급 22% 할인에 7% 적립금까지 드리는 이 행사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물량들이 지금도 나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완조립 퀵서비스로 댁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지금 바로 후회하지 마시고요. 결제부터 하시고요. 받는 건 나중에 받으셔도 됩니다. 자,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뭐든 다 구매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또 열심히 조립하러 가보겠습니다.